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 살리는 정철입니다. 요한복음을 영어로 듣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48절까지 했습니다. 몇 장? 11장.
11장.
11장 48절까지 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가 뭐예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막 살려서 기적을 일으키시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큰일 났다.
안 믿고
그러고서는 쪼로로 바리새인들한테 가서 일렀어요. 큰일 났습니다. 뭐 기적을 막 일으키고 죽은 사람 막 살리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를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했어요.
소집해가지고.
그러고 나서 큰일 났다.
무선회의.
응? 이런 식으로 그냥 놔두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 믿을 거고 그러면 로마가 쳐들어와서 우리 성전과 나라를 몽땅 뺏어갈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말도 안 되게 하여튼 떠들었어. 그러자
Then one of them, named Caiaphas, who was high priest that year, spoke up. You know nothing at all.
요렇게 떠들었단 말이에요.
잘 말도 잘해요.
<laughs> 뭐라고 말도 잘했는데.
<laughs> 이거 들었습니다. One of them. 그들 중 하나.
Then 그러자.
그러자
자, 하나씩 봅시다.
One of them,
One of them.
One of them.
그들 중 한 명이
중에 한 사람. 근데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누군가 궁금하니까 또 설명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Named Caiaphas,
Named 이름하여
이름하여
Named
Caiaphas.
Caiaphas.
가야바.
가야바.
<laughs> 가야바.
한국식 이름은 가야바.
아, 가야바. Caiaphas.
Caiaphas.
영어식으로 읽으면 Caiaphas. 해보세요. Caiaphas.
Caiaphas.
Named Caiaphas. Named Caiaphas.
가야바가 훨씬 나은데, 그지?
네. 편하고.
Named Caiaphas,
Caiaphas라고 이름한 한 사람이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신분이
who was high priest, who was high priest
Who was high priest, high priest 대제사장.
Who was high 대제사장.
아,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었는데 언제 대제사장인가?
that year,
That year. 그 해의 대제사장. 그러니까 해마다 바뀌나 봐요.
네.
대제사장. 그게 좀 이상해서 나도 주석책을 뒤져보니까 대제사장이 오랫동안 한 사람이 하지 못하게 했대요, 로마에서. 권력이 한쪽으로 쏠릴까 봐. 그래서 몇 년 있다 바꾸고 바꾸고 그랬다 그래요. 근데 그 해의 대제사장이 이제 카야파스라는 사람이야.
카야파스.
Who was high priest that year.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spoke up.
spoke up, Spoke up,
일어나면서 위로 일어나면서 말했습니다.
Spoke up.
일어난다는 소리는 없는데.
Spoke up?
볼륨을 올리는 걸 뭐라 그래요? Up.
아, sounds up.
Volume up.
Volume up.
Sound 아, volume up.
Turn up. Turn down. Turn down 그러면 볼륨이 내려가는 거고 turn up 그러면 올라가는 거지. Spoke up, speak up은 목소리 크게 내서 외친다.
목소리를 높인다.
Spoke up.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바로 그거다. 목소리 높였습니다. 목소리 높여 이르기를 spoke up 이렇게 돼요.
가야바가 목소리 높여서 뭐라 그랬냐?
네.
You know nothing at all. You know nothing at all.
너는 너는 아무것도 모른다?
You know nothing at all.
그렇죠.
오.
You know nothing at all.
At all.
You know nothing at all.
전체적으로 아무것도 모른다.
당신네들은 know nothing. 여기 you는 복수라고 봐야죠. 그죠?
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한 명이 산헤드린 공회니까.
네.
You know nothing.
모두 모여 있으니까.
당신네들은 아무것도 몰라. At all은 전혀.
전혀.
아, 전혀.
전혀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너희들 아무것도 몰라. 뭐 이렇게 소리 지를 거야. 가야바가 일어나서. 어? 자기 뭐 아나 보지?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한번 우리말로 말해보세요.
Then
그러자.
그러자.
one of them,
그들 중 하나.
그렇죠.
named Caiaphas,
카야파스라고 불리는
아하.
who was high priest
대제사장인
예. 언제?
that year,
그 해에.
그렇죠. 그 사람이 spoke up.
spoke up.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 예.
뭐라고?
You know nothing at all.
당신들은 아무것도 몰라.
아, 그랬단 말이야.
전혀.
아, 완전 100점이다.
오, 예.
그 영어로 말해봐요. 그러자 then 그들 중에 하나
Then,
one of them
이름하여 Caiaphas
named Caiaphas,
대제사장이었던 who was high 그 해에 that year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who was high priest that year
Spoke up.
너희 당신네들은 아무것도 몰라. You
You know nothing at all.
아, 잘한다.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네.
Then one of them, named Caiaphas, who was high priest that year, spoke up. You know nothing at all.
따라갈 수 있어요?
네.
우리말 같아요?
네, 우리말처럼 들립니다.
네.
아, 그래요. 뭐라고 떠들었냐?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서
You do not realize that it is better for you that one man die for the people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이랬단 말이에요. 뭐 깨달은 것 같은데?
아, 그렇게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아.
깊은 사람이네요.
네.
아, 그래요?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아, 그래?
선생님.
한 번만 더?
네.
좋아.
You do not realize that it is better for you that one man die for the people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들었습니다.
뭐?
제가 이거 안 까먹으려고 처음 부분 외우고 있었어요.
아, 뭐?
You do not realize.
아,
<laughs> 그 다음부터 못 들어.
전 그 다음은 기억나요.
외웠어요?
뭐요, 뭐?
그다음 뭐? 둘이서 잘 의논해 보세요.
Better, it is better. 좋다. To you, to you. 네, 여기까지.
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게요.
네.
You do not realize that it is better for you that one man die for the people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For you. For you.
아, 길어.
One man die for them.
한 사람이 뭐 예수님이겠죠?
뭐, 아,
그래서 죽었다는 거?
아, 이거 많이 따라오고 있다.
예.
어? 한 80% 정도 완성도를 보이는데
아, 이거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오, 아쉬워요.
한번 볼까요?
네.
하나씩.
You do not realize.
너는 깨닫지 못했다.
You do not realize
아, 당신네들은 깨닫지 못한다.
You do not realize.
네.
모르고 있다. You do not realize. Realize 그러면은 know하고 똑같아요. You do not know, you do not realize 똑같아요.
아.
아,
근데 realize 그러면 좀 세죠. Know보다.
아,
You do not realize. 당신네들은 몰라.
네.
뭘 모르냐 말이에요.
that it is better
That 이하를 몰라.
음,
That 이하가 뭐냐? It is better. 그것이 더 낫다?
이게 낫다?
음,
for you
for you.
너희들에게 더 낫다.
너희들에게,
그게 너희들에게 더 낫다. It is better for you. 당신네들에게 더 낫다는 걸 당신네들은 몰라.
더 낫다.
네.
뭐가? 그러면 뭐 그것이 뭐냐? 궁금하니까 that 이하죠.
that one man die, that one man die
One man die.
One man die. 한 사람이 죽는 게 더 낫다.
네.
음,
for the people,
For the people.
For the people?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을 위해서 한 명이 죽는 게 낫다.
아,
한 명?
한 명이 죽는 게 더 낫다.
어,
하나가 죽는 게 더 낫다.
아,
뭐보다?
for the people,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뭐보다?
아, whole,
Than보다.
than보다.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예, nation.
전체 국가가 perish 하는 것보다, Perish?
그렇지. Perish가 뭔데요?
<laughs> 뭔가요, 의성씨? 뭔가요?
Perish.
Perish.
Perish는 의성씨 친구 perish?
또 뭐야?
아,
죄송합니다. 너무 무리수였죠?
네, 무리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Perish가 뭔가요, 선생님?
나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laughs>
Perish는 나는 왠지 예, 아,
perish는 멸망하는 거야. 멸망.
멸망하는 거.
멸망.
멸망하는 거. Perish.
Perish.
바리새인이랑 약간 헷갈려요.
Pharisees.
예, Pharisee,
Pha, pha, pha. 윗니빨로 아래 입술 물고 Pharisees.
Pharisees.
Pharisee.
Pharisees.
그게 바리새인이고.
네.
그러니까 the whole nation perish. 온통 나라 전체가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대신 죽는 게 낫다.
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네.
다시 한번 보면은 당신네들은 모르고 있어.
You do not realize that it is better for you that one man die for the people
그것이 더 낫다는 것이 당신네들을 위해서 한 사람이 죽는 게 국민들을 위해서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온 나라가 망하는 것보다는 하나가 죽는 게 낫다.
것보단.
아, 별로 좋은 말은 아니었구나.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네.
오, 그런 가운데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궁금한데.